그 입구 가기 전에 2층 갈지 정면 갈지 말해주세요.
확실히 좀 쏘더라고요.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
탱커님들.
레킹볼 할까?
거점을 공격해.
일단 2층. 아나 힐 밴 빠졌다. 2층 갈까요?
오케이. 어?
바티네. 아, 바티온 소리. 바티온.
큰일 났네.
하나 컷, 하나 컷.
2층에 바스티온이랑 메르시. 디바 먼저 잡아봐요, 거점에.
아, 저거.
아, 오리사 살렸다.
바스가 바스가. 아나필. 탱커밖에 없는데? 아, 우리가 없구나. 아.
오리사까지 짤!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끝까지 줄게.
아, 나이스.
뭐야, 이거? 깜짝아, 씨.
바스 공.
아, 일로 날라와.
어, 뭐야! 나이스. 메르시까지, 메르시까지. 나이스.
끌게요, 그냥.
오케이, 우리 아나 없어요, 일단.
확인했다.
피 관리 조금 하면서. 나이스. 좋아요.
거점을 보호해. 화물을 움직여야 돼.
앞에 탱커 하나도 없는데? 아, 이거 정리 못하나?
야타님 화물 조금만 밀어줘. 보고.
안에 솔저랑 바티밖에 없어요.
할만해요?
아, 필이야, 다. 아, 아깝다. 안 돼, 안 돼, 빼, 빼, 빼.
고통이 밀려올 거다.
정리 못하면 뺄게. 어, 나이스. 우리 솔저의 성능이 더 좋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필요했다. 좀 아플 거야.
화물 한 명만 더 안 되나?
훨씬 나.
부활 빠지고.
준비 나왔어?
일어나세요.
안 찍네?
알아.
왜 안 찍?
계속 치료해 주세요.
제일 좋아. 아.
아나 보는 중. 아나원. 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유. 아, 나이스. 못 살렸다. 아, 나이스.
아나. 방 안에.
화물을 움직여야 돼.
뒤에 2층에 둔피 재워놨어.
아, 이게 떨어졌다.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잠들어라. 엄살 부리지 마.
나이스, 나이스.
어? 더럽게 안 맞네.
이거 하나 잡을만한데?
아나까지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안 된다.
원래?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정리당했어요.
<laughs>
하나 수면 빠지.
됐네?
이거 어떡하지? 들어갈 수가 없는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 아이고.
아, 나 완전.
여기 안 와?
정면, 정면. 빠졌어요. 아, 나 죽겠는데?
아, 왜? 왜 친 거야?
뺐다가, 뺐다가요.
아, 네. 못 봤어, 못 봤어.
나 이거 윈선 뺄게요.
그 정도는 날 줄 알았다.
뭐야, 어디가 리스폰이지? 뭐 한번 쓰고 뺄까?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들어가서 뭐. 짤.
치료 실시.
자방인가? 주방인가?
화물을 움직여야
자방 주방 다 빠졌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넌 강해졌다. 돌격해!
2층에 아나 피일인데, 완전?
고통이 밀려올 거야.
딱 피해. 힐 밴까지 먹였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이스.
필요해. 잠깐 눈이나 보자. 치료제 투여했다. 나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비켜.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하.
거점을 방어해라. 거점을 보호해.
적의 공격까지 30초.
거점을 방어해라.
오케이. 좋은 정보.
이건 정보가 뭐 그랬으면 죽을 뻔했네.
5, 4, 3, 2, 1. 공격이
야타 메르시?
아, 메르시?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상대가 손대리면 고려해볼 만한 조합인데.
뭐야? 어디서 해킹하지?
윈서 필!
넌 내가 지킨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윈선 반필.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원, 겐지원.
나이스. 우리 겐지 쪽 윈선.
살 수 있나 저거? 죽으면 안 되는데.
가벼운 부상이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넌 무사할 거야. 그래, 알겠다.
나도 1층만.
리퍼 나왔어, 리퍼.
똥 채워야 되는데.
나이스.
확인했다.
똥 빨리 채울게.
2층 오나?
나 좀만 앞에서 딜링
2층 올 것 같은데요?
어? 쓰네?
뭐야?
어, 실화야?
겐지 미쳐가지고.
쟤 뭐하냐?
어?
공 빨리 채웠다고 너무 흥분하네.
아, 나 갈고리 똥줄 당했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이거.
어, 죽어요! 와.
지금이
끝났다.
안 돼!
와.
확인했다. 화물을 멈춰.
어, 뭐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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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아, 이거
아, EMP. 뒤에 리퍼야.
알았어.
뒤에 뭐 도는 사운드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요? 2층에서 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 호그필!
우리 왜 그래? 아, 이거 못 재웠네.
치료제 투여했다.
이걸 못 보다니. 2층에 리퍼. 호그다, 호그.
뒤로 돌 것 같은데, 얘네? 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나이스 초월.
야타필.
에라이.
먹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캐리가
<laughs> 쟤 뭐야.
와, 새끼지?
<laughs> 스킬 개꼬였나 보네.
화물을 멈춰. 치료제 투여했다.
와갖고 샷건 맞아주네. 좀 불쌍한 친구 저거. 호그끌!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이거 애쉬랑 애쉬랜다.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봐주면 좋겠는데, 이거. 혼자서 둘 다 못 봐.
뒤는 나한테 맡겨.
아, 이걸 저거?
어? 다 터지네? 이거 터지면 안 돼.
아하.
네.
총갈.
하필!
치료했어.
뭐야?
터지면 안 돼요. 아, 윈스턴 우리한테 튀겠는데?
MP 떴다.
필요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와, 뭐야. 아, 이거 머리밖에 못.
윈스턴 잘랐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내가 계속 치료해.
우리 많이 살아있어.
아, 상대 조합 극혐이다. 캐리가 좀만 받으면 다 잡을 것 같은데. 저 조합을 윈딜 하라고? 개 너무하네.
호그까지, 호그님.
뒤는 나한테 맡겨.
거기 호그 돈다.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할 시간이.
재워놨어. 어? 왜 썼어?
내가 계속 치유해.
이거 그냥 잡을게요. 와, 뭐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윈딜인가?
넌 내가 지킨다.
백도 내가 볼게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잠깐만 아프면 돼.
나이스.
나이스.
잘 왔다.
아, 나 수면총 빠진 것 같은데, 지금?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근데 거기 약간 애매하거든요, 힐 주기? 안 보여서? 화물 때문에? 2층에 리퍼 있나 보다.
어, 친구가 왜 안 죽었지?
치료해.
뒤에! 아이고.
괜찮아, 이거 약간 왼쪽 2층에 리퍼 돌았어.
2층에 맥크리. 바로 확인했어요.
오케이, 빠졌다.
알아.
안 들어와.
계속 치료해줄 테니.
우리 역할 분배 좋다. 오른쪽 보고. 맥크리 너무 가면 안 되는데 저거?
내가 봐주는 중이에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총갈, 총갈, 총갈.
방 안에 리퍼.
치료해.
왼쪽 2층에 리퍼 다시! 디바님 뒤에 조심.
아, 죽었다.
어?
왜 이렇게 빨리 써주지?
어?
와.
종료. 점수 3대 3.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방금 판 맥크리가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깝네.
신념을 위한 그래. 알겠다. 잘 알았다.
아, 이게 해킹당했을 때 자리야만큼 사기캐가 없는데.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어, 돌아오셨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알았어.
뭐야, 오늘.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드리프트 끼. 민성 이거 봐라. 드리프트 하는 거 보여줄게. 딱 갔다가 딱 하고서 다시 한 바퀴 돌면서 쫙. 아, 멋있어 멋있어.
화이팅.
상대 겐지.
파이팅.
<laughs>
겐지.
오, 정신불량
라인, 아니 디바다 디바.
어, 머리 아파.
디바니 해킹 당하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나 왜 떨어져? 아, 잠깐만.
안돼, 살려. 몸으로 맞아.
어, 이거 2층 못 올라가면 나 큰일 나는데?
뒤에 둔피 돌아요, 뒤쪽에. 뒤에 둔피 있다고.
윈스턴 재워놓고.
자비화.
뒤에 좀만 케어. 얘네 뭐야?
야, 다 하나 보러 가는데? 디바 디바.
아나 딸피.
디바 뻥.
야, 아나 딸피인데. 아, 나 못 봤는데 이거.
진짜 컷.
어, 뒤에 다 있어, 뒤에.
반반이긴 한데.
다리 밑에 다 있어, 다리 밑에.
걔네 힐러 없다. 반반이에요.
아, 연병. 아, 잠깐만.
와, 이거 개핀데? 둠피?
윈스턴이 아나 거의 다 왔거든? 좀만. 좀만.
아,
홀 없고 못 버텨요 이제.
보이는데 오면 힐 가능.
갑니다! 갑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들어가봐 들어가봐.
딱.
어, 먹혔다 한 칸. 그 디바 디바.
다 살리고.
못 들어온다.
오케이.
와, 이거 한 칸 먹힌 거 너무 아깝다.
점수
아니야, 내 실수야. 떨어진 거.
3. 공수 변경.
우리 하나 갑자기 땅바닥으로 다이빙하더라.
<laughs> Heal ban 던지면서 과몰입해가지고 다 떨어졌어.
무라일치 오졌다 진짜. 같이 떨어졌다.
그래도 뒤로 다 어그로 끌어서 잡지 않았습니까?
아나를 제물로 바치고 윈스턴을 잡았다.
<laughs> 다 미끼였죠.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
뭐야, 이거.
어색한 척담은 안 해도 돼.
야, 이거 멋쟁이 겐지 보여줘야겠네.
어, 저기 걸을 수 있구나.
어디? 너 몰랐어?
저 겐지 뒤에. 몰랐어.
여기 정크
어떻게 걸었노 거기.
<laughs> 아, 어떻게 걸었지?
보이는다고?
오케이 했노.
우와.
개징그러.
<laughs> 똥땡이들은 안 돼요.
땡?
아, 똥땡이를 안 된다.
나도 해볼래.
<laughs>
아, 잘못. 안 해, 안 해, 안 해.
한조 들고 가면 설 것 같은데.
4, 3, 2, 1.
뭐랄까?
2분 22초? 아, 졸려.
어이, 뭐고 이거.
정면 갈 건지 2층 갈 건지 말해줘요.
애쉬라서 정면 가야 될 것 같은데.
애쉬.
오케이.
이 친구? 이 친구?
2층 올라갔어.
어그로.
준비했어요.
와, 한동 뭐
그냥 터져버렸네.
솔저님 그, 아, 살, 살, 살.
아이고.
레킹볼님 살아야 하는데? 아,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살 수 있어요? 케어 못 해주는데 지금.
아니요.
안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나이스. 개빨라.
둠피 너무 사기인데?
아니 씨.
준비 뭘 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밥 돌겠는데?
응.
큰일 났다.
이거 밥 오기 전에 못 가면 밥 없는데?
너의 뒤엔
이번 주에 바로 뺑이 나.
레킹볼 궁 줄까요?
이번들이 공항 바로
아, 둠피 줄게.
루시오 컷. 아, 애쉬 컷, 애쉬 컷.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루시오 필.
루시 원.
아,
미친 뽕둠비인데?
와, 뭐야.
아나님, 절로 가, 절로 가, 아나님! 우리 좀비, 아유, 미친.
아, 맞다. 둠피 써야 돼, 진짜.
와, 그렇게 쓰고 들어오네.
어, 뭐야! 이런, 씨.
아, 돌겠다.
그 막턴 가야 돼. 막턴, 막턴.
이 정도는 약과야.
막턴, 막턴, 막턴. 이거를 가지
야,
할것 같아.
마요.
밥이 너무, 아니, 둠피가 너무 사기다, 진짜로, 근데.
밥 뺐어요, 밥 뺐어.
남은 시간 30초.
저희 비트까지 빠졌어요.
이제 자폭 있으니까 자폭으로 들어갈게요.
그래.
여기 애쉬 혼자. 정면 애쉬 혼자.
어, 죽으면 안 돼.
안 죽어, 안 죽어.
가자, 가자, 가자. 왔어요, 왔어. 가자, 가자.
지져. 제발. 아, 제발 뒤져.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난 둠피를 믿는다.
아니야, 화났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나 죽을 것 같은데.
괜찮아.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오, 멋져, 멋져.
둠피, 둠피, 둔발놈, 씨. 아, 나이스.
나이스.
응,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수고야.
수고하셨어요.
켜주고, 진짜로.
아,
하르륵, 하르륵.
눈 존나 감겨.
최고의 플레이.
와, 팥지랑.
나가야지.
아, 나가지 마.
동시 처치.
아, 왼쪽으로 돌리는 사람 처음 봤다. 180도.